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마귀의 통치를 무력화시키고 마귀와 그 졸개들을 쫓아내는 것이 없는 하나님의 통치, 하나님 나라 복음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 거꾸로 생각하면 오늘날 뭔가 우리는 복음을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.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라면, 하나님의 통치의 복음이라면 바로 어두움, 이 흑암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세상 신들은 마땅히 쫓겨나고 무력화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다니신 것입니까? 아닙니다. 그렇지 않습니다. 빛 대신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곳마다 어둠 속에 숨어있던 귀신이 드러난 것입니다. 왜냐하면